지난 14일 오후 한적한 주차장 30대 남성 2명이 격렬하게 몸싸움을 벌입니다. 처음 본 사이인 두 사람은 인터넷 게임 중 시비가 붙은 뒤 실제 만나 싸움을 했습니다. 이른바 현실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의 줄임말인 현피로 이어진 겁니다. 이들은 최근 며칠 동안 채팅을 통해 계속 다툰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둘이서 온라인상에서 게임에서 만났는데 채팅창에서 한 4일 동안을 계속 싸웠대요. 온라인상에서 또 만나서 말싸움이 붙었나 봐요.
몸싸움 도중 분노를 이기지 못한 A씨. 일방적으로 폭행을 이어나갑니다. 하지만 B씨는 체급이 200kg로 파악되며 반격을 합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이렇게 뚱뚱한지 모르고 화를 못 이겨서 먼저 쳤는데 몸 안에 들은 지방만큼은 상당하더라고요.
그러나 헬스로 몸이 다져진 A씨. 8톤 트럭을 밀어냅니다. 그러자 A씨는 다시 싸울 준비를 하더니 B씨에 떨어진 핸드폰을 줍습니다.
안 일어나서 보는데 핸드폰이 떨어진 거예요. 아무리 싸우는 도중이라고 해도 핸드폰을 돌려줘야겠다 싶어서 핸드폰을 돌려줬는데.
A씨는 B씨 핸드폰의 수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핸드폰 배경사진으로 크리스차노 날강도 사진이 있는 겁니다. 서로 화면을 보며 만감이 교차했고 이 모습에 B씨는 A씨에게 다가갑니다. 잠시 뒤 간절함이 통했는지 서로 호날두를 향한 마음을 표출하는 남성. 알고 보니 둘 다 호동생으로 밝혀졌습니다. CEO.